한국사 연구의 큰 인물이자, 동시에 논란의 중심에 선 이름, 이병도. 그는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에서 조선사편수회의 핵심 멤버로 활동하였으며, 해방 후에는 대한민국 역사학계의 중심 인물이 되어 국사편찬과 독립유공자 심사까지 맡게 됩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는 일제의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는 식민사관을 학문적으로 뒷받침한 대표 인물이었습니다. 고조선과 고구려의 역사적 위상을 축소하거나 한국 고대사를 중국과 일본의 영향 아래 두려는 시각을 견지했습니다. 그가 주장한 삼국이 거의 동시에 성립했다는 이론은 오늘날에도 식민사관 논쟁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런 그가 해방 이후에는 국사편찬위원장이 되어 독립운동가들의 공훈을 심사하고 역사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역할까지 맡았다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한 현실이었습니다. 독립운동가 유족들 중 일부는 조국을 위해 싸운 이들을 친일 경력자들이 평가한다는 것은 모순이라며 깊은 유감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누가 쓰느냐에 따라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이병도의 공과관은 반드시 냉정히 따져봐야 하며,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역사적 토대 역시 누구의 시선에서 만들어졌는지를 묻는 일이 중요합니다. 과연 그가 쓴 역사, 그리고 그가 평가한 독립운동의 가치? 그 균형추는 공정했을까요? 감사합니다.